안녕, 여러분의 인생 도반 그레이스입니다. 힘이 엄청 나고 싶은데 너무 힘들어서 힘이 안 나는 그런 때가 여러분은 있으신가요? <laughs> 저도 가끔 그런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나요? 제가 요새 본 프로그램 중에서 그 프로그램에 나오는 출연자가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너무 속상한 그런 상황이었는데, 이런 감정은 여태까지 처음 겪어본 감정이다. 정말 이 감정 느끼고 싶지 않다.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게 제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감정들이 저한테 올 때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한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아, 이거 느끼고 싶지 않다. 다시 힘내고 싶다. 그러면서 이렇게 저렇게 힘낼 방법을 찾아서 저 자신을 괴롭혔던 것 같거든요. 아, 난 이래야 되는데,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왜 힘이 안 나지? 그러면서 더 많이 힘들어했던 것 같아요. 어제 우연히 유튜브를 듣다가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황창연 신부님의 강의에서 그 토끼와 거북이 얘기가 나왔거든요. 오늘은 그 얘기로 한번 시작해 볼까 합니다. 토끼와 거북이 얘기는 여러분이 다 아시는 거죠. 누가 이겼나요? 토끼? 토끼가 이겼죠? <laughs> 거북이가 이겼잖아요. <laughs> 그래서 이 토끼와 거북이가 토끼가 너무 속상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토끼가 거북이한테, 아씨, 한 번 더 하자. 어? 나 그때 잠만 안 잤어도, 그 나무 밑에서 내가 잠만 안 잤어도 당연히 내가 이기는 건데, 어? 왜 내가 졌다고. 거북이가 알았다 이랬어요. 그래서 다시 경기 날짜를 잡고 거북이는 토끼한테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 생각하면서 이 뒷다리를 막 세우는 연습을 했다는 거예요. 뒷다리를 세우면 좀 빨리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 뒷다리를 세우는 연습을 진짜 진짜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이제 디데이가 온 거죠. 그래서 얘네들이 막 이렇게 경기를 하는데 거북이는 뒷다리를 이렇게 막 세우고 이렇게 가는데도 토끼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죠. 근데 토끼가 잠을 안 자야 되는데 그 나무 밑에서 너무너무 졸린 거예요. 그래서 나무 밑에서 아, 앉아야지 앉아야지 했는데 잠이 들어버린 거죠. 그래서 조금만 자야지, 1시간만 자야지 이랬는데 2시간을 자버린 거예요. 똑같이 그전이랑. 그래서 다시 거북이가 이긴 거예요. 거북이는 이제 아, 내가 이겼구나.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데 토끼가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너무 억울한 거죠. 그래서 거북이한테 야, 삼세판이야. 삼세판이야. 다시 하자. 이래갖고 거북이 아, 그래 그래. 뭐 어차피 너 나무 밑에서 잘 거고. <laughs> 그래도 이제 혹시나 불안하니까 거북이는 이제 앞다리도 세우는 연습을 한 거야. 앞다리도 이렇게 세우면서 막 네 다리를 이렇게 세워갖고 빨리 가는 연습을 하고, 거기다가 이제 거북이의 최대 단점이 그 무거운 등껍질이잖아요. 그래서 그 등껍질을 막 이렇게 어디 가서 뭐 막 티타늄 그 되게 가볍잖아요. 티타늄 합금으로 이렇게 막 바꾸고, 그리고 이제 혹시 모르니까 토끼가 계속 잘 수 있도록 토끼가 그 자는 항상 졸린 그 나무 밑에 그걸 설치해 놨어요. 이렇게 그 수면 파우더를 설치해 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토끼가 거기에 딱 와서 아우 잠 온다 이렇게 하면 바로 수면 파우더를 이렇게 촥 싸가지고 토끼가 이제 푹 잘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걸 이제 다 계획을 세워놓은 거예요. 그래갖고 거북이는 막 네 다리를 세우고 막 목표를 향해서 막 이렇게 가고 있는데 토끼가 보니까 와, 거북이가 네 다리를 그냥 세우고 그냥 쭉 가는데 와, 이 잘못하면 지겠는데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갖고 토끼가 아, 절대 이번에는 나무 밑에서 자면 안 된다 그러고 각성제를 또 먹고 그래가지고 이제 막 가는데 토끼가 나무 밑에서 잘 줄 알았는데 거기 도달하면 이제 파우더를 탁 쏘려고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토끼가 안 잔 거죠. 그래가지고 결국은 이 싸움은 어떻게 됐을까요? 토끼가 이겼어요. <laughs> 그래서 거북이는 너무너무 속상했던 거죠. 지난 몇천 년 동안 당연히 거북이가 이긴 걸로 이렇게 돼 있는데 토끼가 이겼으니까 아, 이건 진짜 내 명성에 먹칠을 한 거라면서 우울증에 걸려갖고 집 밖에도 안 나오고 이렇게 있는데 그 거북이 이제 할아버지가 거북이를 만나러 온 거예요. 그래서 거북이한테 토끼, 넌 왜 그렇게 우울증에 걸려서 힘드냐 이러니까 아, 진짜 나는 지난 몇천 년 동안 토끼를 이긴 걸로 이렇게 돼 있는데 우리 거북이 명성에 먹칠을 했다면서 거북이가 막 슬퍼하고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그 할아버지가 그랬어요.
토끼는 엄청 빠르지. 토끼가 몇 년을 사냐? 그랬더니 토끼가 7년인가 8년을 산대요. 걔는 빠르기 때문에 그렇게 사는 거다. 우리는 몇 년을 사냐? 그랬더니 내가 몇 살이냐? 이랬더니 할아버지 160살. 그런 거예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우리는 느리기 때문에 이렇게 오랫동안 사는 거야. 그리고 너 저 밖에 가서 우리가 매일 이렇게 천천히 수영하면서 수영하는 그 바다를 한번 가봐라 이랬어요. 그래서 거북이는 할아버지의 말을 기억하고 우울하지만 그래도 그 넓은 바다로 수영을 하러 들어갔어요. 바다를 이렇게 쭉 들어가서 거북이의 속도대로 천천히 수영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예쁜 산호초도 있고 형형색색의 물고기도 있고 막 그런 것들이 너무너무 바닷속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거북이가 문득 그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아, 내가 진짜 그 목표, 토끼하고 경쟁하는 그 목표만 바라보느라고, 진짜 내가 할 수 없는 그렇게 막 그 뒷다리 앞다리 세우는 그 연습하고 그 목표만 바라보느라고, 아, 이렇게 아름다운 내 삶을 내 속도대로 한 번도 즐기지 못했구나라는 걸 거북이가 깨달았어요. <laughs> 여러분의 삶은 어떠신가요? 지금 내가 아, 이래야 된다? 나는 여기까지 가야 된다? 나는 이런 사람이어야 된다? 나는 성공해야 된다? 아, 난 진짜 이만큼은 돈을 벌고 싶은데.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 내 삶에서 그런 아름다운 그런 모든 것들을 놓치고 있지는 않나요? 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막 힘들고 끝없이 가라앉고 그런 것들이 저 하늘에 계신 그 거북이 할아버지의 그런 메시지라고 생각해요. 지금 네 삶에 네가 즐길 수 있는 그런 아름다운 것들을 즐겨라. 마음껏 보아라. 그런 건 것 같거든요. 그런 기회를 우리한테 주는 거예요. 그런 기회를 갖지 못한 사람들은 아름답지 않아요. 그런 사람들은 정말 정말 아무런 매력이 없어요.
제가 좋아하는 시 중에 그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이라는 시가 있거든요. 읽어드릴게요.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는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는 천둥 몇 개, 저 안에는 벼락 몇 개, 저 안에는 번개 몇 개가 들어있어서 붉게 읽히는 거다. 저게 혼자서 둥그러질 리는 없다. 저 안에 무서리 내리는 몇 밤, 저 안에 땡볕 두어 달, 저 안에 초승달 몇 날이 들어서서 둥글게 되는 것일 거다. 이런 부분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그 실패와 좌절, 그 아픔에서 겪었던 그 모든 그 아픔들, 그 절망들, 그렇게 지새웠던 숱한 눈물을 흘렸던 그 밤들, 그런 모든 것들이 지금의 그 매력적인 여러분을 만든 거죠. 그래서 여러분은 이렇게 매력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만약에 힘들다면 마음껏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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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드세요. 힘내지 마세요. 그냥 그 감정을 마음껏 느끼면서 그 안에서 귀한 보물을 많이 많이 찾으세요. 저도 늘 이렇게 막 좀 어느 시기에는 막 뭐가 잘 되고 잘 나가기만 하고 막 그런 시기에는 사실 저도 모르게 막 그것만 막 이렇게 즐기고 막 아우 잘 되는구나 끝만 바라보면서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한테 상처를 주기도 하고 저도 모르게 지나고 보면 그런 것들을 발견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끔씩 막 가라앉고 우울하고 이런 시기가 될 때 저 자신을 돌아보고 주위를 돌아보고 또 내가 미처 발견하지 못했던 그런 아름다움들, 또 내가 상처를 줬던 그런 사람들에 대한 미안함, 또 이 작은 일상에 대한 감사함, 그런 것들을 모두 그런 시기에 찾게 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하고 그 다른 그 모든 것들보다도 이걸 진짜 나누고 싶었어요. <laughs> 자주 제가 인용하는 시인데 이것도 진짜 좋아요. 가을이니까 저도 이제 가끔 그런 시기가 되면 시를 많이 읽게 되거든요.
김승희님의 장미와 가시라는 시인데 이 부분을 정말 좋아해요. 눈먼 손으로 나는 삶을 만져보았네. 그건 가시투성이었어. 가시투성이 삶을 온몸으로 만지며 나는 미소 지었지. 이토록 가시가 많으니 곧 장미꽃이 피겠구나 하고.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감당할 수 없고 헤어나오고 싶고 너무 느끼고 싶지 않은 이 감정들을 여러분이 받아들이고 또 이 안에서 많은 보물들을 발견하면 발견할수록 더 높이 한 단계 올라설 수 있다는 거. 그걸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오늘은 그 어느 때보다도 제가 전하려는 이 메시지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제 삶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 저의 메시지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도 깊이깊이 스며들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laughs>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하고요. 저와 함께 한 시간이 좋았다면 좋아요를 한번 꾹 눌러주시고요. 이렇게 우리가 인생 도반으로 쭉 같이 여행을 하고 싶다 하시면 구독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평화롭고 멋진 주말 만들어가기로 우리 약속해요. <laughs> 안녕.